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가는 중에 하나님이 사실은 답을 다 주었습니다. 이게 광야 생활은 세상에서 어떻게 답을 얻으면서 살 수 있느냐 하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그 뭡니까 그 중요한 가림목이라 볼 수가 있는 거죠. 대중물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어느 정도냐면은요, 지도자 모세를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다 달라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들려오잖아요. 이때 하나님이 모세가 기도할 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애굽에서 있었던 그 지팡이를 가지고 가라. 애굽에서 있었던 그 지팡이를 가지고 가라. 그리고 다시 은혜 받았던 호렙산으로 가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거기 가서 내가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냐면은 하나님이 종이었던 모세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얘기는 오늘 우리 오세진 집사님하고 박좌 권사님 이렇게 중직자들이 이렇게 예배를 같이 드리는데 중요한 게 뭐냐? 그냥 가지 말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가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6절 7절 말씀에 전부 다 머리 뭐냐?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할 것이다. 근데 장로들에게 그걸 보여주라. 이런 말씀을 하신 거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출애굽할 때도 하나님께서 장로들을 데려다가 출애굽을 하는 광경을 보이라 이렇게 했고, 또 오늘 광야 생활을 하는 중에서도 이런 말씀을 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위기가 왔을 때 백성들이 모세를 돌로 칠 기세인데 생수를 낼 때 장로들 앞에서 이 일을 하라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우리 초신자들은 교회 딱 들어오면은 목사로부터 신앙생활을 배웁니다. 근데 사회생활은 말이죠, 교회 중직자를 통해서 그 초신자가 배우게 돼요. 아, 저 집사님 저렇게 하네, 저 권사님 장로님 이렇게 하네 하면서 중직자를 보고 사회생활을 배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배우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하나님은 이마만큼 중직자들, 오늘 또 이렇게 좀 많이들 가버려가지고 이렇게 좀 휑한데 중직자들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선교지 필리핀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일본 같은데 그 강의하러 가잖아요. 그러면은 성도들이 뭐예요? 근데 참 내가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요, 필리핀이 됐던 일본이 됐던 중국이 됐던 마찬가지예요. 거기에 장로님들이 딱 있다. 그건 그 교회는 절대로 안 무너지더라고요.
안수집사나 권사님이 있다. 절대로 안 무너지더라고요. 누가 뭐래도. 근데 중직자가 없고 목사님이, 그러니까 선교사님이 그 교회를 끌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선교사가 한국으로 이제 때가 돼갖고 들어와 버린단 말이에요. 그 교회는 무너져 버려요. 그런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딱 들으면서 야, 교회는 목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중직자가 중요하겠구나 하는 것도 그런 이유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오집사님이나 또 누굽니까? 우리 박주아 집사님, 권사님 같은 경우가 지금 다 가도 말이죠. 우리가 꼭 좀 봐야 될 게 교회의 뿌리는 나다. 중직자가 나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교회에 아주 뿌리를 만들어가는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찌됐든 이 우리가 장로가 있는 교회를 조직교회라 그럽니다. 장로가 없으면 미조직교회라 그래요. 그러면은 이 조직교회에서는 뭐 하느냐, 장로가 있기 때문에 목사가 나중에 위임 목사가 돼요. 근데 장로가 없으면은 아무리 목사가 나이가 많고 실력이 있고 그래도 뭐 하느냐, 미조직교회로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나는 지금 임시 목사지 위임 목사가 아닙니다. 장로님이 계셔야만이 되는데 우리 교회 장로님으로 딱 이제 누구를 세울 것인가 놓고도 기도했는데 성도들이 너무 적어갖고 좀 문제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이런 준비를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당회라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 아닙니까? 장로를 무조건 세우는 것도 아니고 자격이 되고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온유해서 모세처럼 또 누굽니까? 신약시대의 일꾼들처럼 이렇게 세야만이 중요한 직분도 맡기고 그러는 것인 줄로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중요한 일을 세울 때마다 하나님은 이 장로라든지 중직자를 통해서 교회를 세워나갔어요. 아마 교회들마다 딱 보면은요, 중직자들이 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게도냐 첫성 들어가지고 빌립보에서는 루디아 같은 아마 권사님이라 그러죠. 권사님을 딱 세워놨더니 빌립보 교회가 얼마나 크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습니까? 또 17장에 보면은 데살로니가 교회, 거기는 누구죠? 야손 같은 장로가 딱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떠나도 야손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딱 쓰고 있단 말이에요. 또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이번 달부터 고린도 교회를 좀 고린도 전서후서를 다 보자 그랬잖아요. 거기 누가 세웠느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딱 세웠어요. 그러니까 교회마다 이렇게 중직자들이 세워 있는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고 지금까지도 이름이 남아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직자가 어떤 분이냐? 끝까지 교회에 함께 가는 사람이에요. 요게 참 중요하잖아요. 이걸 놓치지 말고 붙잡았으면 좋겠고요. 중직자는 적어도 어떻게 되느냐?
모세를 통해서 5가지 책, 이것만큼은 끝까지 딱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끝까지 같이 갈 사람이라면은 우리 교회 중직자는 이래야 된단 말이에요. 요걸 여러분들이 잊지 말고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처음부터 끝까지 알고 있어야 돼요. 창세기는 네 사건, 네 인물들을 중심으로 해갖고 다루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 문제가 그렇게도 많아요. 세상에 문제가 많은데 이 많은 문제 가운데 근본 문제는 창세기 3장에서 시작된 거 여러분 잘 알 겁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했다. 여기서부터 문제가 다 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문제가 왔다는 것을 딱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으로 복음을 줬어요. 창세기 3장 15절에 원시복음, 이걸 줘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답을 얻게 만들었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문제의 근원은 창세기 3장에서 왔고 그 답은 창세기 3장 15절 여인의 후손으로 줬다는 거 여러분들이 딱 붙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창세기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아브라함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봤잖아요. 네 사건이 전부 다 그걸 얘기해요. 이스라엘도 12지파가 나중에는 12족속이 되잖아요. 12족속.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12족속을 통해서 한 민족이 태동이 되는 것처럼 세계복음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길로 가게끔 만들어 놓은 게 창세기 3장이에요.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또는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도록 하는 것 전부 다 이게 세계복음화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을 얘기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가장 잘 알아들은 사람이 누구냐? 아브라함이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 1절 3절에 보면 그런 답을 다 주셨어요. 아브라함아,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큰 민족을 이룬다 그랬잖아요. 세계복음 벌써 말씀을 했잖아요. 너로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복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다. 다 말씀했어요. 오전에도 말씀에 5가지 복을 줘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가게 만들었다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세계복음화에 대한 비전을 아브라함부터 열었지만은 누구를 통해서 완성했느냐? 바로 말이죠. 요셉을 통해서 완성해 가잖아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줬던 복을 또 누구에게? 이삭, 야곱을 통해서 그 복이 말이죠. 이스라엘 통해서 요셉에게 증거되도록 해요. 그래서 요셉의 꿈이 하늘과 또 뭡니까? 하늘에 땅에, 그러니까 하늘의 별과 같이 땅에처럼 말이죠. 꿈을 꾸게 만들잖아요. 해와 달과 별들이 내게 절하더이다. 이게 세계복음화의 꿈이거든요. 뭐 신학자들이 한결같이 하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딱 붙잡게 만든 게 요셉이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애굽 왕 앞에 서도록 만들잖아요. 바로 왕이 이 땅에 뭘 의미하는 겁니까? 세상 임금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잖아요. 게다가 나중에는 바울을 통해서 바울이 말이죠. 로마 황제 앞에 서야 된다. 이런 말도 세계복음에 대한 비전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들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안에 모든 문제, 모든 답에 대한 문제와 해결에 축복들이 다 들어있어요. 이걸 우리가 여러분들이 교회와 함께하는 중직자들만큼은 꼭 알고 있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출애굽기는 뭐가 들어있느냐? 이스라엘 민족이 태동을 해가지고 한 민족을 이루게 되고 또 노예가 됐는데 출애굽에 대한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 게 출애굽기예요. 그러니까 이 언약을 붙잡고 있는 사람이 모세지만은 바로 거기서 장로들과 중직자들을 세워놓고 이들이 참으로 이렇게 모세를 도와갖고 큰 일을 하는 걸 오늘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17장 1절로부터 쭉 봐도 말이 7절까지 봐도 장로들을 데려다가 이게에 대한 증거를 보이라고 하는 게 바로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아무리 교회가 있든 없든 간에 중직자가 중요한 걸 여기서 볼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출광야하게 만들어요. 광야 40년에서 빨리서 가나안 땅에 가게끔 만들고 있잖아요. 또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게 뭐냐? 출광야 배경에는 출흑암이 있어요. 흑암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면서 아침에 흑암에 대한 얘기를 참 많이 했거든요. 우리가 흑암에서 벗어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 그게 답 그 자체예요. 애굽에서 빨리 빠져나오라. 저주와 재앙의 땅에서, 죽음의 땅에서 빨리 빠져나오라. 이게 출애굽기예요. 거기에 모세를 쓰시고 또 장로들 불러서 그 일을 하게 하셨다 하는 게 출애굽기입니다. 또 레위기는 뭐냐? 주로 말이죠. 레위기는 성막에 대한 얘기를 해요. 피제사 얘기를 해요. 피제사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이다. 이게 바로 피제사의 비밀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막 안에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여러분, 성막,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 것 같아요? 교회도 말이죠. 옛날에 성막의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강단이 지성소예요. 또 여기가 성도들 회중석이 뭐냐? 바로 이게 성소가 되는 거고, 또 이 안에는 말씀을 전하는 강단이 있잖아요. 언약궤예요. 언약궤. 언약궤 안에서 저 뒤에 씻고 들어올 때는 겸손한 마음으로 들어올 수 있는 물두멍이 있어요. 그리고 일곱 금촛대가 있는 이유가 뭐냐? 빛을 비추는 거란 말이에요. 또 거기다가 우리가 중요한 게 뭡니까? 여기서 우리가 정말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하는, 빛의 망대가 서도록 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출애굽기는 전부 다 성막의 구조지만은 그리스도 나타내라고 하는 이런 중요한 뜻이 담겨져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이런 것을 말이죠. 표상만 붙잡아요. 어떤 사람들. 상징적인만 붙잡아도 유대인들인데, 유대인들이 그걸 붙잡아도 말이죠. 지금 전 세계 지성을 다 그 사람들이 다 쥐고 있잖아요. 경제도 다 쥐고 있고 말씀을 따라가기만 했는데도 형식적이라도 그렇게 됐어요. 근데 진짜 그리스도의 비밀을 딱 붙잡으면은 하나님은 놀라운 역사를 이룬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민수기. 민수기라는 건 백성 민자에다 숫자를 세었다는 말. 백성의 숫자를 셌다. 12지파를 전부 다 세가지고 파악을 다 하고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조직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걸 보여주는 게 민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12지파 땅을 정탐하게 만들었잖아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족속들을 어떻게 쳐서 깨뜨리고 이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것인가. 그러니까 백성의 숫자 세는 게 중요해요. 근데 사람들이 말이죠. 정탐꾼이 와서 보고를 하는데 10명은 다 틀린 보고를 했어요. 근데 누구만? 여호수아 갈렙만 바른 보고를 했어요. 여호수아 갈렙만 바른 보고를 하고 어떻게 하느냐. 나머지는 가짜 보고를 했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한 명도 못 들어갔어요. 다만 후손들만, 후대들만 들어갔잖아요. 이것은 뭘 의미하느냐? 남은 자만 들어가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아침에도 아까 이렇게 각각 성경 공부하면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만은요. 30년, 40년을 교회 다녀도 지옥 갈 사람도 있어요. 안 그렇습니까? 교회를 형식적으로 나오고 가짜로 다니면 그 사람은 아무리 말해도 천국 못 간다니까. 참 마음으로 예배하는, 참된 제단을 쌓는 이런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 신명기 마지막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라 그랬잖아요. 신명기는 뭐가 들어있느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옛날 세상적인 근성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각인시키라는 거예요. 완전히 새기라는 거다. 마음판에 새기라. 그래서 신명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신명기 6장 4절로 9절이잖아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 여호와시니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면서 이것을 마음에도 새기고 길에다도 갈 때도 새기고 또 집에 앉았을 땐 서 있을 때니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새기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라는 거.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여기서 꼭 좀 생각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져서 모든 걸 바꿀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이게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남은 자를 쓰실 거예요. 마지막까지 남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이대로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광야에 들어가 보니까 일곱 족속이 완전히 말이죠. 자기들 텃세를 부리면서 가나안 족속들 일곱 족속들이 딱 잡고 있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왔다는 소문만 듣고도 사람들이 간담이 녹았다는 말이 해요. 왜냐? 여러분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마귀가 벌벌 떤다는 거 잊지 마셔야 돼요. 이게 우리가 겉으로 우리가 일어난 일 가지고 절대로 왈가왈부하면서 거기에 맞다 틀려다 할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꼭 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우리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5개의 책을 딱 붙잡고라도 요걸 꿰뚫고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창세기는 뭐가 들어있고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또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고 이걸 전부 다 알고 전체를 파악하면서 예수 믿고 그런 사람은 교회와 함께 끝까지 같이 갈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오든지 간에 성경을 통해서 답을 얻으셔야 돼요. 창세기 3장 문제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창세기 6장도 지금도 계속되고 창세기 11장도 아무리 모든 걸 쌓아놔도 무너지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바벨탑처럼 무너질 터인데 창세기 6장에서는 뭐냐? 죄로 말미암아서 모든 민족이 말이죠. 흑암에 딱 잡혀갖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창세기 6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들 어떤 위기 속에서도 흑암들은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물러가게 돼 있다는 걸 붙잡으셔야 돼요. 어떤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여러분들이 세상을 승리케 할 수 있는 건 뭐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모두가 다 힘을 얻고 나올 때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을 통해서는 세상을 승리하며 사는 삶의 비결이 어디가 있느냐? 언약궤에 있다는 거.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아주 중요한 표장이 돼요. 표징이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이것을 모세야 너만 알지 말고 여호수아와 갈렙만 알지 말고 장로들을 모아다가 이걸 가르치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교회는 절대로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직자들이 그만큼 중요해요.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십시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지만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고 말씀을 성취하시며 우리에게 능력을 더해주시는 성삼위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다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주의 종들을 통해서 현장에서 승리하는 귀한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 또 귀한 말씀들을 붙잡고 우리 모두가 다 승리하게 하시길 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